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세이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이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업계의 거물들이 지금 세이를 밀어줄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이 바닥에서부터 차근차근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도 이거 잘만 이용하면은 제대로 좋은 성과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되는 내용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올라가는 종목이 참 많죠. 그런 만큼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이 정말 많이 보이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부분이 보여짐에도 불구하고 이걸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단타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어떤 내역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냐면 정확하게 2023년 12월 7일 목요일 오후 7시 50분 아비트럼 1430원에 1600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요 시간 한번 보세요. 제가 왜 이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냐면 정확하게 이 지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락이 나오고 아래에서 밑골이 달리던 이 지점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아비트럼 관련해가지고 제가 계속해서 TVL이랑 smart contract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무엇보다 최근에 일봉상으로 봤을 때 횡보가 굉장히 오랫동안 됐는데 여기에서 개미들은 안 달라붙고 있는데 고래들 간의 거래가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수수료를 딱 봤더니 되게 높아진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꾸준하게 이 종목 봐라 몇 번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런 생각은 정확하게 적중을 해가지고 지금 이 순간에도 1600원 위에서 꾸준하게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매도만 해도 야, 12% 달성되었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물량소화 조금 더 잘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확실하게 수급 들어온 걸 여기에서 확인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돌파하는 움직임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럴 정도로 안정적이고 힘 있는 자리에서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종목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어떤 종목? 정확하게 12월 5일 세이코인 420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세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약간의 조정이 보여지고 있지만 가격적으로 어떻다? 계속해서 올라가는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랑 같이 한번 먹고 난 다음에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손실을 보지 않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럴 정도로 저는 안정적으로 힘 있는 종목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다라는 거고, 세이에서 12%의 수익까지 무난하게 먹으셨다면 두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몇 프로의 수익을 만들게 된 것이죠?
딱 이번 주에만 하더라도 미니멈 24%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동안 혼자 단타하는데 결과물이 안 나왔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만 하더라도 충분히 큰 도움 될 수 있겠죠. 그럼 매매하는데 굉장히 편안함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잡아보고 싶다 문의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그저 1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바로 보자마자 매수해라 이게 아니고요. 일단 어떤 종목인지 보고 나랑 성향에 맞는지 판단을 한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죠. 그런 다음에 좋은 결과까지 만들어가게 된다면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다? 채널 키우기 위해서 하는 만큼 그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뭐 하는 생태계입니까? 거래소 운영하는 곳에서 만든 토큰이잖아요. 한마디로 이 업비트가 중앙화라면 한국이라는 지역색만 떼면은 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이에 최근에 어디에서의 러브콜이 보여지게 되었냐면 바이낸스, 웹3 월렛에서 비트코인 등 5개 네트워크를 지원한다라는 발표가 나왔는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한마디로 거물들 여기에 껴있는 게 세이다라는 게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다 운영한 지 몇 년 됐는데 세이만 1년도 안 됐어요. 그렇다라는 건 바이낸스가 여기에 기대하고 있는 무언가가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현재 바이낸스는 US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 바이낸스 이전 CEO가 좀 법적으로 좀 안 좋은 방향으로 연결이 되다 보니까는 완벽하게 이쪽에서 퇴출되어 있는 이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세이 같은 경우에는 탈중앙화 거래소로 미국은 물론이거니와 유럽이나 이런 데서도 되게 강점의 모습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뭔가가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이낸스 쪽에서 미국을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바이낸스 US가 완벽하게 청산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그걸 세이로 좀 채워 넣으려고 한 것이 아닐까. 그게 아니라면 지금 이렇게 딱 5개 지원하는데 세이가 여기에 끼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러면 최근에 이 바닥에서 다른 거래소 토큰들 다 안 좋을 때 나 홀로 올라갔었던 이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구나 라고 확실하게 이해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실제로 관련 내용이 잘 나오게 된다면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솔라 같은 경우에만 보더라도 바이낸스 매각됐다라는 내용 들려오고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300원짜리가 1100원까지 2, 3일 만에 올라갔어요. 그러면 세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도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더 올라갈 길도 아직 남아있다. 이거 다 회복할 가능성도 남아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바닥 찍고 올라갔을 때 꾸준하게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전고점 돌파해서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그림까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시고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걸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 보니까 이게 좋은 건 알겠는데 못하겠다라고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최소한의 기준이 있으면 공부하기 좀 편해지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집중해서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드릴 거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있죠. 작성을 끝내놨는데 여러분들께 이거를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봤던 다양한 이제 거래소 토큰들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바이낸스 뉴스 어떤 거 봐야 되는지 키워드랑 방법들 다 정리해 놨거든요. 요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차트 분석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했을 때 제가 보는 지지라인, 저항라인 정리를 끝마쳐 놨으니까 취향껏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높여 잘 마무리 한번 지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거, 이렇게 열심히 노력한 이유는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거든요. 그런 만큼 이 전략 네 공을 잘 들인 것 같다. 노력 많이 했네. 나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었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 올라가는데 내 종목은 못 올라가다 보니까 좋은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못 버티고 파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여기에서 순환매가 돌고 있기 때문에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혼자 버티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저는 그때 단타라도 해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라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냐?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는데 정확하게 최근에 2023년 12월 7일 목요일 오후 7시 50분에요. 제가 아비트럼 1600원까지 보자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가격이랑 시간을 잘 보세요. 왜 그러냐면 이때가 딱 어디였냐? 정확하게 요 하락 나오고요. 그리고 밑꼬리 달렸을 때입니다. 그런데 이 종목을 왜 이 자리에서 하락 추세가 나올 때 안내를 해줬냐라는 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요. 아비트럼 같은 경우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정말 많이 다뤘습니다. 그러면서 내부 데이터가 정말 긍정적인데 이거 개미들은 없고 고래들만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걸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TVL과 그리고 내부 transaction의 수, 그리고 수수료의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드리곤 했었죠. 그런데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도 이 관련 데이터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면 이거 암만 생각하더라도 개미털기? 그럼 이 아래로 더 이상 안 빠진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고, 그래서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더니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리고 이제 과거의 패턴을 봤을 때 바닥 찍고 올라가면 못해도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못해도 이전에 있는 전고점은 뚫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이죠. 그런데 왜 1600원이었냐? 고점이 여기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최고점 조금 아래로 여유롭게 보자, 보수적으로 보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거고, 지금도 그래서 1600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 안정적으로 목표가 달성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얘도 12% 달성됐네 볼 수 있겠죠. 근데 아비트럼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자, 어떤 종목? 이번 주 화요일 날 오늘의 코인으로 세이코인 오전 8시 52분에 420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자, 세이코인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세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좀 빠지긴 했지만 우리가 처음에 들어갔던 가격 그 위에서 이렇게 버티는 모습 보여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올라갔을 때에도 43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12% 무난하게 달성되었겠네. 걸어만 놨더라도 먹었겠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두 가지 종목만 하더라도 이번 한 주 동안 대략 24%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혼자 매매하면서 이 정도 수익 못 만들었다? 돈 많이 되겠죠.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은 이전에 했던 것보다 확실하게 매매 퀄리티는 높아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이 방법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도록 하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매수해라 이게 아니고요. 일단 종목을 보시고 한번 분석을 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나랑 성향에 맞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그때 저랑 같이 세이 오늘의 코인 매매를 진행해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물을 낸다면 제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다? 결국 이 모든 것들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